안녕하세요, 꿈나래입니다. 오늘은 자석 꾸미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이렇게 꽃무늬로 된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딱 붙이는 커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원형으로 된 자석하고요. 이렇게 뜨개실, 저는 그라데이션 있는 실을 선택을 했는데 그냥 단색으로 해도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런 원형 자석을 어디서 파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요거는 다이소에서 제가 이렇게 12개 들어있는데 1,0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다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껍데기만 있는데 이렇게 판매를 한다는 건. 그래서 자, 원형 자석이 필요하고요. 바늘은 모사용 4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실, 그 다음 목공풀, 이렇게 목공풀까지 있으면 됩니다. 뜨는 거는 되게 쉬워요. 금방 뜰 수 있을 거예요. 자, 매직링에 짧은뜨기를 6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해주고, 처음 짧은뜨기 했던 부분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빼뜨기를 해주면서 원형을 만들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2개씩 넣어줄게요. 그러면은 12코가 만들어지겠죠. 하나, 하나, 둘, 셋 기둥코를 세우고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만들어줍니다. 제가 동영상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버벅거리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. 2개, 이렇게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. 다음 첫 코에다가 역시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짧은뜨기를 3단은요, 짧은뜨기를 기둥코를 세우고 짧은뜨기를 한 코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사슬 2개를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 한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, 또 사슬 2개를 해주고 한 코 건너뛰고 다음 코에 짧은뜨기, 요거를 반복해서 해주시면 6세트가 나와요. 둘, 이렇게. 자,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고 다음 기둥코를 세우고 여기 아까 사슬 2개 했던 자리 있죠? 사슬 두 개 했던 자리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한길 긴뜨기를 5개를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다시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. 자, 그 다음 옆에 이렇게 사슬 또 2개 한 자리 있죠? 거기로 건너가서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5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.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6세트를 해주시면 돼요. 지금 2세트 했죠? 그럼 4세트 남았어요. 제가 좀 빠르게 해볼게요.
자, 마지막까지 짧은뜨기까지 떴으면 아까 첫 코 짧은뜨기 했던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실을 끊고, 자, 실을 끊었어요. 끊고 이제 실을 정리를 해줍니다. 근데 여기다가 목공풀을 이렇게 바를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실을 많이 숨기지 않아도 되더라고요. 이렇게 자, 그냥 요 정도만 해주고 실을 잘라주고요. 그 다음 또 요 실을 정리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가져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요 정도만. 그 다음 여기 자석 있잖아요. 원형 자석에다가 목공풀을 붙입니다. 목공풀이 없으면 글루건으로 해도 되고요. 그냥 본드 있으면 본드로 해도 되고요. 그냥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목공풀이 편해서 목공풀을 사용했고요. 이렇게 칠해주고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서 붙여줍니다. 그리고 꼭꼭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예쁘죠? 자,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잘 사용하세요. 감사합니다.